말씀드린 대로 지난주 수요일은 22일부터 사순절이 시작됐습니다. 사실 이 사순절은 예수님께서 지키라고 명하신 절기는 아닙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절기도 아닙니다. 그렇다고 교회가 시작될 초대교회 때서부터 그대로 지켜왔던 절기도 아닙니다. 교회 필요에 따라서 생겨났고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발전돼 왔고 필요의 공감대가 형성되면서 전 세계 대부분의 교회들이 지키는 절기가 된 것입니다. 왜 사순절이 생겨나게 된 것일까요? 한마디로 말하면 부활절을 준비하기 위해서입니다. 초대교회 시절부터 우리 교회는 부활절을 아주 특별한 절기로 삼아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활절을 준비하기 위해서, 맞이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교회가 일들을 해왔습니다. 그 중에 하나, 초대교회 시절부터 이 부활절은 세례를 베푸는데 가장 의미 있는 날로 여겨졌습니다. 주님께서 무덤에서 일어나신 것과 또 세례받을 때 사람들이 물속에 들어갔다가 나오는 것이 같은 이미지, 같은 의미를 갖는다. 그래서 부활절에 꼭 그 세례를 베풀곤 했습니다. 그러니까 세례받을 사람들을 이제 준비시키고 훈련시켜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것을 카테키시스라 그렇게 부르는데, 요 카테키시스라고 하는 세례 훈련자 교육과정, 세례 받을 사람들을 훈련하는 요 교육과정이 요 부활절 바로 전에 있게 됐고, 거기서부터 사순절이 시작되게 된 것입니다. 세월이 흘러서 이제 4세기쯤 됐을 때 일반 교인들이 지켜보니까 그 훈련이 참 경건에 도움이 되겠거든요. 그래서 한 사람 두 사람 세례받을 사람들은 아니고 이미 세례 받았는데도 그 훈련에 동참해서 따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어느덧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게 되면서 이 사순절을 지키는 것은 하나의 교회 내 관습이 되게 됐습니다. 자, 그러다 더 세월이 흘러서 로마가 기독교 국가가 됐습니다. 아이들이 태어나면서부터 유아 세례를 받게 되기 때문에 이제 나이 들어 세례받는 사람들이 점점 점점 없어지게 됐어요. 그래서 이 세례 받을 사람들 교육과정, 카테키시스라는 게 더 이상 받을 사람이 없기 때문에 이제 소멸되게 되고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미 세례받은 사람들이 사순절에 참여해서 경건의 훈련을 받는 일만 남게 됐던 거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사순절은 온 교인들이 부활절을 준비하면서 경건의 훈련을 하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절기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교회가 부활절을 준비하는 이 사순절에 교인들에게 그리스도의 고난을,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을 묵상하도록 지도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을 돌아보고 자신을 부정하고 자신의 죄를 참회하고 더 경건에 힘쓰도록 훈련했습니다. 그러면서 일상생활 속에서는 철저히 절제해 가도록 절제를 훈련해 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순절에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덕목은 절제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나눠보려고 그래요. 사순절의 덕목인 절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자, 이 말씀을 다짜고짜 우리가 읽게 되면 무슨 뜻인지, 왜 이런 얘기를 했는지 피부에 와 닿지 않습니다. 그런데 당시 고린도 교인들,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고린도 교인들은 너무도 익숙하고 너무도 잘 아는 이야기를 비유로 지금 설명하는 것입니다. 당시 고린도에는 매 3년마다 이스티미안 경기라고 하는 게임이 펼쳐졌어요. 고대 그리스 세계에 네 가지 유명한 경기가 있었죠. 그 중에 하나가 올림피안 경기인데 그것이 기초가 돼서 오늘날 4년마다 한 번씩 열리는 올림픽 경기가 거기서부터 유래된 것이죠. 그 올림픽 경기와 버금가는 고린도에서 펼쳐지는 이스티미안 경기라는 게 있었어요. 매 3년마다 열렸습니다. 이 경기가 열릴 때가 되면 그리스 전 지역에서 네로라는 운동선수들이 모여들었습니다. 또 그거 경기를 보려고 구름 관중들이 고린도로 몰려들었습니다. 여기서 우승한 사람 딱 한 사람에게 면류관을 씌워주는데 그 면류관을 받으면 그 사람은 그리스 세계에서 영웅 중에 영웅으로 대접을 받는 거예요. 슈퍼스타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 지역의 남자라면 한번 도전해보고 싶어서 정말 로망이에요, 로망. 네. 다 연습하고 참가하려고 뭐 예선도 치르고 그러면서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참가하는 선수들은 준비된 운동장, 그 운동장이 스타디온이라고 하는 것인데 200m 거리가 이 그리스 말로 스타디온인데, 그래서 거기서부터 스타디움이라고 하는 말이 나왔죠. 요새 운동장 스타디움이라는 말이 나왔는데, 그 스타디움 옆에 그 합숙소를 지어놓고 경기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대개 한 10달 정도, 10개월 정도 합숙하면서 경기에 참여하려고 훈련을 합니다. 예선에 선발된 선수들이죠. 최고의 코치들이 저들을 10달 동안 훈련을 시켰어요. 그 10달 동안 저들은 철저하게 절제하며 생활을 했습니다. 술 못 마시게 했고, 또 이성 간의 접촉도 못하게 했고, 절식을 했고, 식이요법을 하면서 10달 동안 아주 철저하게 훈련을 받았습니다. 고린도 지역 사람들은 이걸 너무도 다 잘 알고, 그리스 지역 사람들은 이걸 너무도 잘 알아요. 바울은 지금 그 얘기를 지금 우리의 신앙 생활과 비유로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이 당시 이 이스트미안 경기에 참가한 사람처럼 신앙의 경주를 하는 사람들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선수들이 우승을 위해서 철저하게 절제하며 살아가는 것처럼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절제하며 살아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관중석에서 구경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경기에 참여한 선수들과 같은 사람이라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경기에 출전하기 위해서 철저하게 훈련하듯이 훈련하고 또 경건에 힘써야 한다. 그 얘기를 지금 바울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평상시에도 그렇게 해야 되겠지만 다른 때는 몰라도 특별히 요 사순절 기간만큼은 우리가 합숙하며 경기에 출전하기 위해서 준비하듯이 특별히 요 사순절 기간만큼은 특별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절제하며 살자. 우리 기독교 교회는 그렇게 가르쳐 왔습니다. 요 사순절 기간 좀 절제하며 살면 참 좋겠다. 다른 때와 달리 특별히 요 기간 동안은 절제하면서 신앙 경주에 힘쓰는 절기로 삼아야 하겠다. 이게 교회가 가르쳐 온 전통이에요. 이 아름다운 전통입니다.
교회는 우선 이 절제하면서 힘쓰도록 금식을 훈련시켰어요. 금식. 이 금식은 외적인 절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순절에 절제를 위해서 가장 힘썼던 게 금식인데, 특별한 사람들은 자기들이 결단을 하고 40일 동안 금식했습니다. 그러니까 6일을 그 안에 끼워놨죠. 6일을. 그래서 사순절 그러면 금식하는 날만을 말하는 거예요. 금식하는 날만을. 주일은 부활절이니까 고난의 날이 아니라 축제의 날이니까 주일은 밥을 먹고 주중에는 금식을 하고 또 주일 오면 밥을 먹고, 대개 결단하고 나온 사람들은 그렇게 금식을 했습니다. 또 일부 그리스도인들은 그렇게 너무 심하니까 낮에는 금식하고 저녁에 해 떨어지면 밥을 간단히 먹는 겁니다. 물과 채소와 과일 같은 것들로 저녁에는 밥을 먹곤 그런 식으로 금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작정하고 나서지 않는 모든 그 시기의 그리스도인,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다 육식을 요 기간 동안 하지 못하게 했어요. 육식을. 그래서 사순절이 시작되기 전날까지 그 다음부터 고기를 못 먹으니까 카니발을 열었던 것입니다. 카니발은 고기 먹는 날이에요. 고기하고 술을 잔뜩 먹는 날이에요. 지금도 카니발이 살아남아가지고 리우 카니발이 어떻고 어디 카니발이 어떻고 막 그러죠. 딱 사순절이 시작되는 그날부터는 고기를 못 먹고 술을 못 먹으니까 그렇게 저들이 축제를 벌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술 먹지 않고 고기 먹지 않고 40일을 지내면서 일주일에 두 번, 수요일 저녁 또 금요일 저녁 두 끼를 식사를 하지 않았던 것이죠. 선택적으로 두 끼를 금식을 하곤 했습니다. 이게 기독교회가 전통적으로 해왔던 사순절의 금식 전통입니다. 이렇게 금식을 하게 한 이유는 욕망을 절제하려 한 것이죠. 우리의 겉사람이 미혹을 받는 욕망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식욕 또는 성욕, 향락욕, 소유욕 뭐 이런 것들이죠. 이런 것들을 절제하지 못하면 우리가 경건을 지켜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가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눌 수가 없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기간 동안만큼은 절제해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도록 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 독일의 철학자 포이르바하라고 하는 사람이 재미있는 말을 했어요. 이런 말을 했어요. 당신이 먹는 것이 당신이다. You are what you eat. 당신이 먹는 게 당신을 결정짓는다. 그런 말을 했어요. 관념론자들이 막 관념적인 철학 논쟁을 할 때 이 사람은 유물론자니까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아라. 먹고 사는 문제가 제일이다. 먹는 게 우리의 존재를 결정한다. 그렇게 비판을 하면서 했던 말이죠. 이 사람은 사람들을 보니까 그 사람이 뭘 먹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신분이 결정되고 정체성이 결정되고 그 사람의 삶의 질이 결정되더라 그 말이에요. 노예 같은 사람들은 정말 박한 음식 먹고, 귀족들은 잘 먹고, 왕족들은 아주 특별한 것을 먹고, 먹는 게 그 사람을 결정짓더라 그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은 먹고 살기 위해서 일을 하고 먹고 살기를 위해서 최선을 다한다는 거예요. 많이 먹고 좋은 걸 먹어야 자기 신분이 올라가니까. 그러니까 먹는 것이 당신을 결정짓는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저 뭘 먹느냐, 뭘 마시느냐에 정말 모든 생각의 에너지가 거기 쏠려 있다는 것이죠. 물론 요새는 이제 달라졌죠. 아마 포이르바하가 21세기를 살아간다면 이런 얘기는 하지 않았을 겁니다. 요즘은 너무 많이 먹어서 탈이잖아요. 너무 많이 먹어서 탈이니까. 요즘은 반대로 다이어트 한다고 지금 뭘 먹을까, 뭘 마실까 고민하고 있죠. 한 걸음 더 나가서 요즘은 미식이 문제 아니에요. 미식. 맛있는 것, 더 나가서 멋있는 것을 먹겠다고 전 난리들이잖아요. 어쨌거나 그게 양이 됐든 질이 됐든 맛이 됐든 멋이 됐든 사람들은 온통 뭘 먹을까, 뭘 마실까, 여기에 모든 에너지를 지금 빼앗긴 채 살고 있습니다. 모든 관심이 거기가 있다. 아침에 일어나면 오늘 뭘 먹을까, 뭘 마실까? 주부들도 그렇고 모든 사람들이 뭘 먹을까, 뭘 마실까, 그 생각에 정신적인 에너지를 빼앗기고 있다 그 말이에요. 자, 출애굽기를 보면 재밌는 얘기가 나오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 생활하는 동안에 만나를 먹게 하셨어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이 사람들이 아침에도 만나를 먹고 점심에도 만나를 먹고 저녁에도 만나를 먹고 어저께도 만나를 먹고 오늘도 만나 먹고 내일도 만나를 먹고 금년에도 만나를 먹고 내년에도 만나를 먹고 10년 뒤에도 만나를 먹고. 여러분 먹을 수 있겠습니까?
아무리 좋은 음식도 아침에도 콩나물국, 점심에도 콩나물국, 저녁에도 콩나물국, 어제도 콩나물국, 오늘도 콩나물국, 내일도 콩나물국. 그러면 아마 남편이 이혼하자고 덤벼들 겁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나가 신물이 난다고 하나님 앞에 가서 막 원망했어요. 고기 좀 먹게 해달라고, 부추 파 좀 먹게 해달라고, 야채도 먹게 해달라고 울부짖으면서 하나님 앞에 원망 불평했던 얘기를 우리가 기억하죠. 그런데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주부들이 얼마나 좋을까요? 그냥 아침에 나가서 걷어오면 되는 거예요. 다른 거 없으니까 걷어와가지고 굽거나 찌거나 튀기면 되는 거예요. 매일 똑같이 그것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트 갈 필요도 없고 시장 갈 필요도 없고 먹거리 뭘 먹을까 염려할 게 하나도 없는 거죠. 어떻게 요리할까 걱정할 것도 없어요. 요리법이 필요합니까? 무슨 따로 특별한 요리 도구가 필요합니까? 맨날 똑같은 거 먹는 건데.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먹고 사는 문제로 마음 쓰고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도록 하시기 위한 것은 아닐까요? 영적이고 정신적이고 육체적인 에너지를 오직 하나님을 향해 쓰도록 하려고 하신 것은 아닐까요? 그 모든 에너지를 광야 행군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에, 기도하는 것에, 말씀을 공부하는 것에 전념하도록 에너지를 거기다 쏟으라고 하신 게 아닐까요? 성경이 말씀하는 절제의 의미는 거기 있는 것입니다. 절제의 목적은 거기 있는 것이에요. 우리가 금식하는 이유가 거기 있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금식을 위한 금식을 하잖아요. 내가 며칠 동안 금식하겠다. 그럼 금식을 딱 하고 하루 딱 지나면 저녁쯤 되면 자꾸 짜장면 생각이 나고 김치찌개 생각이 나고 불고기 생각이 막 납니다. 기도하려고 금식을 하는데 기도는 저리 가고 배가 고프니까 야, 라면도 생각나고 막 불고기 생각하면 막 여기 막 침이 돋고. 그건 잘못된 금식이에요. 그런 거 하라고 금식하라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먹는 것에 에너지를 쏟는 것을 줄이고 그 에너지를 하나님께로 향하도록 하자는 게 금식 절제의 목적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사순절에 이 절제에 힘을 써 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향하지 않는 에너지를 최대한 줄여보자 그 말이에요. 우선 먹는 것에 쏟는 에너지를 줄여보시길 바랍니다. 요 사순절 기간 동안은 맛있는 걸 먹겠다고 하는 어떤 계획, 의도, 행동을 하지 말아보면 좋겠어요. 잔치를 벌리거나 맛집을 탐방하거나 먹거리 찾아서 이곳저곳을 다니는 일은 좀 줄이면 좋겠다. 소박하게 먹고 또 절식하고 작정하고 금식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매일 한 끼를 하거나 일주일에 한 두 끼 정도를 하거나 정 안 되면 일주일에 한 끼 정도라도 우리 금식을 하면서 그 에너지를 하나님께 향하는 그런 노력을 해보면 얼마나 좋을까. 그리고 먹는 것 이외에도 우리가 마음을 쓰고 에너지를 많이 쏟아붓는 것들을 줄여보시길 바랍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미디어 금식이라는 것을 말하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는데 방해가 되는 이 미디어들, 이걸 좀 절제해 보자는 거예요. TV 프로그램, 드라마, 유튜브나 틱톡이나 넷플릭스와 같은 OTT 미디어, 뭐 이런 것들을 조금 줄여보자는 거예요. 딱 보고 싶은 것, 보기로 한 것만 딱 정해놓고 그 시간만 딱 본다든지. 대부분의 분들이 여기서 킬링 타임을 하잖아요. 볼 것도 별로 없는데 괜히 리모컨 들고 여기저기 이것 보다가 재미없으면 저것 보다가 그러다 보면 하루 3시간도 가고 5시간도 가고, 유튜브 딱 들어가서 볼 것도 아닌데 이것도 봤다가 저것도 봤다가 이렇게 막 5시간 6시간 흘러간다. 자, 그렇게 쓸데없는 곳에 에너지를 낭비하다 보면 정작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하는 시간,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 이런 시간을 다 잃어버리게 된다. 이런 것들을 좀 절제해보자. 이런 것들을 절제해보자. 그리고 이 사순절 기간만큼은 특별한 이벤트나 특별한 뭐 잔치 행사 같은 것들을 좀 줄이고, 요 기간 동안은 뭐 잔치 같은 것도 좀 줄이고 이벤트 줄이고 여행을 한다든지 또는 뭐 골프를 친다든지 무슨 뭐 등산을 한다든지 뭐 그래서 특별히 준비하고 거기다 마음을 써야 할 일들은 부활절 뒤로 좀 미뤄보자. 온통 요 기간 동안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과 기도하는 일에 에너지를 쏟아보자. 이게 절제의 목적이에요. 여러분, 이런 절제를 정말 결단을 하고 실천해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 교회가 요 사순절 기간 동안에 절제함에 힘썼던 게 기도입니다. 기도는 어떤 의미에서 내적인 절제라고 할 수 있어요.
경건을 방해하는 욕망이 우리 속으로부터 분출되어 오는 것들이 있어요. 금식은 밖으로부터 들어 욕망을 불러일으키는 것들을 줄인다면, 기도는 우리 안에서부터 분출되어 올라오는 이런 욕망들을 제어하자는 것입니다. 명예욕, 권력욕, 죄짓고자 하는 욕망, 이런 욕망들을 줄이는 가장 좋은 방법은 기도입니다. 이 사순절 기간 동안 교회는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묵상하면서 자기 자신을 돌아보게 했어요. 그래서 자기 자신을 성찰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 참회하는 기도를 하도록 훈련을 했습니다. 주님을 묵상하면서 이 기간 동안 주님을 닮아가려고 애를 쓰는 훈련을 했어요. 주님의 성품을 덧입으려고 노력하면서 기도에 힘썼습니다. 자, 사순절에 교회가 기도할 때 모범으로 사용했던 여러 기도가 있는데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 가운데 하나가 에프렘의 기도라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이 기도를 소개해 드리려고 그래요. 에프렘의 기도라는 것입니다. 4세기 때, 초기 기독교 때죠. 시리아에서 사역하면서 큰 영적인 영향력을 미쳤던 영적 지도자 이 에프렘이라는 사람이 기도했던 내용을 그 후배들이 암송하면서 같이 그 기도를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많이 기도를 했습니다. 기도 내용이 이렇습니다. 길지가 않아요. 우리의 생명의 주이시며 스승이시여, 저를 나태한 마음과 절망과 권력에 대한 욕망 그리고 헛된 말에서 멀리 떠나게 해 주소서. 그리고 주의 종에게 정결과 겸손과 인내와 그리고 사랑을 주소서. 네 개를 없애달라고 그러고 네 개를 채워달라고 기도를 하고 있죠. 이게 핵심이에요. 그리고 뒤에 주이시며 임금이시여 저로 하여금 제 자신의 허물들을 알게 하시고 제 형제를 판단치 않게 하소서. 주는 영원히 영광을 받으시니이다. 아멘. 지금도 저 동방정교회는 사순절 기간 동안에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매일 이 기도를 암송해요. 매일 기도를 암송하면서 기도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기도를 다시 한번 들여다보면 자기 안에 영적인 질병이 있다는 것을 발견한 거예요. 하나님 앞에 묵상을 하다 보니까 자기 안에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데에 방해하는 영적인 질병이 자기 안에 있다는 거예요. 네 가지입니다. 그 하나가 나태한 마음, 곧 게으름이에요. 이 나태한 마음은 우리의 영적인 능력을 최저 수준으로 끌어내려버리고 말아요.
두 번째, 절망입니다. 이 절망은 우리의 영혼을 어둠 가운데로 끌고 가버려요. 그러다가 결국은 영적인 죽음으로 몰아갑니다. 셋째, 권력에 대한 욕망, 남 위에 서보려고 하는 욕망, 이 교만이죠, 교만. 넷째, 헛된 말 또는 잡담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라고 주신 이 아름다운 이 말의 은사를 쓸데없는 잡담에 쏟아 부으면서 그 은사를 쓰레기로 만들어 버리는 이것들을 제해달라고 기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이 기간 동안, 사순절 기간 동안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면서 여러분 안에 나에게는 어떤 영적 질병이 있나 좀 살펴보면서 그것들을 제해달라고, 치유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에프라임은 또 네 가지 영적인 은사를 달라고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닮아가기 위해서 자기에게 부족한 것 네 가지를 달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첫째가 정결입니다. 깨끗하고 순수한 마음이. 깨끗하고 순수한 마음. 두 번째가 겸손입니다. 항상 자기를 낮추는 마음. 낮추고 또 낮추고 하나님 앞에 자기를 낮추고 그 낮춘 상태에서 주의 말씀을 듣고자 하는 것이고, 셋째가 인내입니다. 내게 닥치는 어려움을 잘 견디고 이길 수 있도록, 또 하나님의 기도 응답이 늦어질 때 인내하고 참고 기다릴 수 있게 해달라고. 네 번째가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체험하면서 그 주님을 본받아 사랑하며 살게 해달라고 하는 마음. 이런 네 가지, 이 네 가지 그리스도를 닮아가기 위해서 필요한 성품을 충만하게 해달라고 기도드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에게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데 있어서 제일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 나름대로 그런 것들을 찾아서 하나님 앞에 이 기간 동안에 그런 영적인 은사를 달라고 기도를 드려보시길 바랍니다. 이 사순절은 특별히 기도하는 절기입니다. 다른 때와 달리 특별한 기도를 드리는 절기입니다. 고난당하고 죽으신 주님을 묵상하면서 주님 앞에 나아가서 우리의 영적인 질병을 내어놓고 참회 기도를 드리고 이거 회복시켜달라고 치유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고, 주님을 바라보며 자기 안에 부족한 것들을 살피면서 그것들을 회복시켜 주시고 그것들을 충만히 채워달라고 기도하는 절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사순절이 시작됐습니다. 코로나 위기가 끝나가며 처음 맞는 사순절입니다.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위축되고 연약해진 우리의 영이 새로워져야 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사순절을 우리가 제대로 지키면서 절제하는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기간 동안 선수들이 합숙소에 모여서 절제하며 훈련했던 것처럼 이 사순절은 그런 특별한 마음을 가지고 이 사순절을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절제하시고 외부적인 절제, 금식하고 여러 가지 중단할 건 중단하고, 그리고 적극적으로 더 하나님 앞에 기도 시간을 충분히 내서 우리의 심령이 이 기간 동안 더욱 성숙해지고 더욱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귀한 절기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여러분 다짐과 결단의 기도를 드리시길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